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악귀 6회, 염해상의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어린 해상이 나병희에게 이상한 것이 보인다고 말했을 때 나병희는 조지 오웰의 1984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모든 소품과 장면이 떡밥이 되는 김은희 유니버스에서 나병희가 읽고 있는 1984라는 책이 그냥 아무 뜻도 없이 사용된 소품은 아닌 것 같아요. 1984는 조지 오웰이 1949년에 1984년 미래의 가상세계를 배경으로 쓴 디스토피아 소설입니다. 사실 1984 책을 읽어보셨거나 내용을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나병희가 이 책을 읽고 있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얼마나 소름돋는 복선인지 느끼셨을 것 같아요. 1984는 오세아니아라는 가상의 국가를 상정하고 국가가 개인을 철저하게 통제하는 전체주의적 사회의 폐해와 질문이 없는 삶의 위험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악귀가 선형을 조종하는 가정들이 1984와 유사한 점이 꽤 있고 김은희 작가가 악귀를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들이 1984 안에 담겨 있더라고요. 또한 CCTV와 경호원에 둘러싸여 있는 나병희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 가능했고요. 이 영상에서는 빅브라더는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라는 대사로 유명한 조지 오웰의 1984 줄거리를 간략하게 소개하고 김은희 작가가 나병희가 읽고 있는 책 안에 숨겨놓은 복선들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소설은 1950년대에 거대 핵전쟁이 벌어진 이후를 가정하고 있습니다. 핵전쟁 이후 세계는 오세아니아, 유라시아, 이스트아시아 세 개국으로 나뉘어 끝없이 전쟁을 벌입니다. 1984년 주인공 윈스턴 스미스가 살고 있는 오세아니아라는 국가는 영국 사회주의라는 사상 아래 일당 독재 정권이 세워져 빅브라더라는 당의 수장의 지배를 받습니다. 독재자 빅브라더는 인간 간의 유대를 완전히 끊어버리고 미술, 문학, 과학을 없애어 호기심이나 삶의 즐거움, 쾌락을 파괴하고 오로지 당을 향한 충성과 권력에 대한 성취감만을 남기기 위해 모든 사람들의 생활과 사상을 철저하게 통제했는데요. 수신과 송신이 동시에 가능한 텔레스크린으로 24시간 모든 소리를 낱낱이 포착하고 행동까지 감지했고 개인 간의 자유로운 대화나 관계를 금지했습니다. 또한 자유롭게 사상을 이야기하는 것을 금지하며 사상 경찰들이 돌아다니며 이를 단속했죠. 또한 언어가 사고를 지배한다고 하여 신어를 만들어 사용했는데요. 신어를 만든 목적은 사고의 폭을 좁히는 데 있었어요. 사상에 관련된 말 자체를 없애버리면서 사상죄를 범하는 것을 철저히 불가능하게 만든 거죠. 낱말의 수를 줄이고 의식의 폭도 좁아지게 만들기 위해 신어를 만들었다는 부분이 너무 소름돋더라고요. 또한 텔레비전으로 강제적으로 현 체제를 긍정하는 일부 프로그램을 시청하게 하거나 어린아이들에게조차 끊임없이 당의 강령을 주입하여 당에 반발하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을 즉시 신고하도록 세뇌시켰습니다. 소설에는 10살도 안 되는 어린아이들이 가정에서 부모를 감시하고 고발하는 모습이 나오기도 해요. 빅브라더의 세뇌는 그것을 이해할 능력이 없는 사람들에게 가장 잘 받아들여졌는데요. 그들은 자기들에게 요구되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도 납득하지 못할 뿐더러 현재 일어나고 있는 공적인 사건에 대해 무관심하기 때문에 악랄한 현실 파괴도 서슴지 않고 받아들일 수 있었던 거죠. 태자기를 만들어낸 장진리의 사람들도 이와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들에게는 태자기를 만들어내기 위해 희생되는 아이가 우리 집 첫째가 아니기만 하면 다행이었지 않았을까요? 마을 전체가 잘 되기 위해서 한 명 정도는 희생해도 괜찮다. 내 아이가 아니라면 누구라도 상관없다. 이렇게 피해자에 대해 무관심한 채 내 목소리를 내는 일을 꺼리며 살고 있던 사람들. 그들이 악귀를 만들어내는데 동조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소설로 돌아와서 윈스턴 스미스는 기록국에서 일하며 신문기사와 과거 기록을 국가의 체제에 유리하게 조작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윈스턴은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수행하면서도 이러한 삶에 대한 회의감과 당에 대한 적개심을 가지고 있는 인물인데요. 그러다가 상점에서 우연히 일기장을 사게 되고 텔레스크린의 감시를 피해 집에서 일기를 쓰게 됩니다. 오세아니아에서는 일기를 쓰는 것조차 금지됐습니다. 발각될 경우 사형 또는 강제노동 15년형을 선고받을 행위였죠. 윈스턴은 일기를 쓰는 것을 멈추지 않고 빅브라더가 지배하지 않았던 시절을 기억해내려고 했으며 자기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아요. 그리고 곧 일기장에 빅브라더를 타도하자라는 글을 쓸 정도로 반체제적인 생각이 자라나게 되죠. 윈스턴은 차링턴이라는 사람이 운영하는 골동품 상점에서 1950년대 이전의 물건들을 몰래 구입합니다. 당은 과거의 기록과 기억을 철저히 말살하여 마치 예전부터 당만이 존재했던 것처럼 조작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행위는 금지되어 있었어요. 즉 윈스턴은 뭐 하지 말라는 행동은 다 몰래 몰래 하고 다녔던 건데요. 윈스턴은 빅브라더가 통치하고 있는 시대 이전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을 찾고자 노인들을 찾아다녔으나 아무도 기억하는 사람은 없었고 과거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이미 모두 숙청되었습니다. 전 윈스턴이 당이 통제하기 이전인 1950년대의 진실을 쫓는 것이 염혜선과 구산영이 악귀에 대한 진실, 장진희에 대한 진실을 파헤치는 것과 아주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윈스턴 스미스는 줄리아라는 여자에게 당신을 사랑한다는 쪽지를 받고 미래를 즐기는 연인 사이가 됩니다. 당은 개인의 연애까지 통제했기 때문에 사실 이것도 당이 하지 말라는 행동이었어요.
줄리아는 윈스턴 스미스와 같은 외부 당원으로 강압적이고 인간의 쾌락을 드러내는 걸 억제하고 빼앗아가는 현재의 체제를 증오하는 인물이었기에 반체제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듯 보이는 윈스턴에게 접근한 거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당의 핵심인 오브라이언이 윈스턴과 줄리아를 자신의 집으로 불러 텔레스크린을 잠시 끄고는 현 체제를 부정하며 빅브라더에 대항하다가 쫓겨난 골드스타인을 위해 일하는 비밀 조직인 형제단에 들어오라고 제안합니다. 윈스턴은 오브라이언의 제의를 받아들였고 금서로 지정된 골드스타인이 쓴 과두적 집단주의의 이론과 실제라는 책을 받습니다. 하지만 오브라이언의 제안은 함정이었는데요. 줄리아와 미래 장소에서 당의 본질을 폭로하는 내용이 담긴 형제단 책을 소리내어 읽던 윈스턴은 그 자리에서 긴급 체포됩니다. 감시하는 텔레스크린이 없다고 믿었던 미래 장소는 사상 경찰이 하고 있었고 심지어 평소 자신과 친분이 있던 잡화상점 주인인 체링턴의 정체가 노인으로 변장하고 윈스턴을 감시하던 비밀 경찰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오브라이언은 윈스턴이 반체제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것을 눈치채고 7년간 윈스턴을 감시하면서 윈스턴을 잡기 위해 파놓은 함정을 팠습니다. 결국 줄리아와 윈스턴은 체포되고 가혹한 고문을 당하게 되는데요. 오브라이언은 윈스턴을 고문하면서 당의 지시와 생각을 무비판적으로 수용하라고 강요합니다. 오브라이언이 윈스턴을 고문하는 장면에 이런 대사가 나와요. 윈스턴, 혹시 기억하고 있나? 일기에다가 2 더하기 2은 4이라고 말할 수 있는 자유, 이것이 자유다 라고 쓴 걸 말일세. 그럼 당이 4개가 아니라 5개라고 말하면 몇 개가 되는 거지? 윈스턴은 처음엔 그래도 4개라고 말하다가 가혹한 고문 후 5개라고 말하는데요. 하지만 오브라이언은 고문을 지속하며 고문에 의한 소극적인 복종이나 비굴한 굴복으로는 만족하지 못한다고 말하죠. 윈스턴이 항복한다고 해도 그건 어디까지나 윈스턴의 자유의지에 의해서 나온 거야 한다고 말이죠. 외양만이 아니라 당신들의 마음과 영혼까지 우리 편으로 만들어 그들을 죽이기 전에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만드는 것, 그것이 당의 목적이라고 말해요. 전 오브라이언의 이 대사가 머리를 풀어헤친 악귀가 원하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의 욕망을 들어주며 그림자의 크기를 키워가는 악귀는 결국 그들을 죽이기 전에 자신과 같은 악귀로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닐까 하고 말이죠.
고문을 당한 후에도 빅브라더를 증오한다고 말하던 윈스턴은 결국 101호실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세상에서 쥐를 가장 싫어하는 윈스턴을 쥐가 가득한 방에 들어가게 하자 견디지 못한 윈스턴은 이 벌은 줄리아에게 주라고 외치며 자신이 사랑하던 여자를 팔아넘기게 됩니다. 줄리아를 배신한 대가로 풀려난 윈스턴은 다시 당원으로 돌아가 일을 하게 되고 줄리아도 다시 만나게 돼요. 둘은 서로를 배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미 둘 다 가슴속에 뭔가가 죽임을 당해 양심의 가책도 사랑도 잃어버린 지 오래였습니다. 윈스턴도 줄리아도 전체주의를 신봉하는 사람이 돼버렸죠. 계속된 감시와 사상교육으로 완전히 황폐화된 윈스턴은 자신이 빅브라더를 사랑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소설은 끝이 납니다. 작품 속 오세아니아라는 나라에서는 매일 2분 증오라는 시간을 갖습니다. 빅브라더의 정적인 골드스타인의 사진을 보며 그를 마음껏 증오하는 2분의 시간을 갖는 건데요. 또한 당에서는 전쟁은 평화라는 슬로건을 갖고 항상 전쟁을 일으켜 유라시아나 동아시아를 증오하도록 유도해요. 근데 드라마 악귀에서 머리를 풀어헤친 악귀가 결국 악귀에 씌인 사람들에게 해줄 수 있는 건 증오하는 사람을 죽여주는 것뿐이잖아요. 욕망을 채워준다면서 로또 당첨번호를 알려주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증오를 이용하여 결국 악귀에 소속되게 한다는 것. 그렇다면 악귀는 도대체 누굴 증오해서 악귀가 된 걸까요? 개인적으로 악귀는 최만월이고 악귀가 증오하는 건 나병희라고 생각합니다. 김은희 작가님은 악귀보다 무서운 게 사람이라는 메시지를 회차를 거듭하며 전하고 있고, 태자기를 만들어낸 최만월을 죽이고 태자기의 힘을 이용해 부를 얻은 나병희가 악귀보다 무서운 사람이라는 결론이 나지 않을까 생각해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그럼 전 다음 리뷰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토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